안 돼!
저 멀리 뛰어가서 나무 베시는 거 개웃김.
아, 저거 자꾸 한 번씩 실수하시네.
저희 섬 남이 컨셉 선바님이 저승차사 시험 보러 오시것임.
아, 그래요? 저승차사 시험. 오케이. 아, 컨셉 전달 좋고요. 불효자가 가는 낭빙지옥도. 여기 섬 이름 왜 이래? 자, 저는 지금 저승차사가 되려는 시험을 보려고 지금 여기 오고 있는 겁니다. 와, 저기 서바이벌 아니 드림팀 세트 만들어 놓은 거 봐. <laughs> 와, 안녕하세요. 저승차사가 되기 위해 왔습니다. 자, 시험복을 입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시험복이야? 이게 시험복이에요? 아, 이렇게 하니까 약간 제갈량처럼 됐네요. 공주님 머리인데. 옷을 또 이렇게 입으니까. 와, 숨 막히는 제갈량. 복불복 레이스부터 하시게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뛰면 되는 건가요? 자, 같이 뛰는 거죠? 자, 여기서 나랑 고, 오케이. <laughs> 제가 위에 할래요. 제가 위로 갈래요. 사다리 준비해놔야 되나요? 잠깐만. 잠깐. 아! <laughs> 아이씨. 먼저 간 사람 이기는 거죠. 먼저 간 사람 이기는 거죠. 오케이. 여기서 아래. 그치. 여기서 위. 아, 안 돼! 아, 안 돼! 아, 안 돼! <laughs> 본인도 모르나 본데? <laughs> 아, 안 돼! 컨트롤 미스. 컨트롤 미스 게이드. 자, 여기서 아래. 여기서 아래. 오케이. 나 여기서 위. 아! <laughs> 이거 어떻게 넘어요? 아, 이렇게? <laughs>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 넘어가, 넘어가. 안 넘어가죠. 넘어가. 넘어가. 그렇지. 자, 여기서 그러면, 여기서 아래. 아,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<laughs> 잠깐만요. 저승사자님, 저 치킨 와가지고, 저 치킨 좀 받고 올게요. 저 장대 들면 바로 <laughs> 시작할게요. 자, 장대, 잠깐만. 장대 이, 어? 아, 대왕님, 집에 다녀올까요? 아, 장대를, 아, 대기, 대기? 오케이, 대기. <laughs> 대왕님. 아, 대왕님. <laughs> 아, 눈물 나. 대왕님 어디 가셨어? 아, 나무 베가지고 지금 만들어야 되나 본데? <laughs> 나무 베고 계신데요? 아, 저기 대왕님이 저기 글에다가 장대 가지고 오라고 써주셨는데 저 당연히 있는 줄 알고 안 챙겼거든요.
그러게 왜 장대를 두고 갔어요 크.
아, 죄송합니다. 그니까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대왕님 또 오신다.
저 멀리 뛰어가서 나무 베시는 거 개웃김 크크.
아, 저거 자꾸 한 번씩 실수하시네. 아. 굉장히 긴 선반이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자, 다시 경기 재개합니다. 자, 먼저 황금벽이 앉는 게 이기는 거예요? 알겠습니다.
나무는 잊어라. 이것이 찐 지옥이다.
자, 시작. 이거 왜 안 올라가죠? 띠용. 아, 이건 무조건 걸리는 거야? 이건 무조건 걸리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대왕님, 먼저 갑니다. 아! <laughs> 네, 대왕님 기다. <laughs> 대왕님 먼저 갑니다. 이쪽만 다 이거. <laughs> 아, 대왕님 먼저 갑니다. 등록 안 해놨어. 장대. 우씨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대왕님 컨이 안 좋아. 대왕님 컨이 안 좋아. 대왕, 아! <laughs> 대왕님 그건 도끼예요. 대왕님 그건 도끼예요. 오케이. 와, 도착! 와, <laughs> 이겼다! <laughs> 아, 씨. 아, 미치겠다. 아. <laughs> 구덩이에서 평가하지 마세요. 구덩. 아, 오케이. 물 내리고. <laughs> 아, 됐다.
키키키키키키.
자, 1차 체력시험 통과. 와, 진짜 이거 저승차사가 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되는. 아, 2차 시험. 이건 뭐야? <gasps> 인신매매?
다음 건 어떨지 벌써부터 궁금하다.
주민들, 인기 주민들 막 사고 파는 건가요, 여기? 여긴가? 나뭇가지. 나뭇가지 5개 들고 와서 수동 비데 쓰면 된다고요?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, 고! 오케이! 고! <laughs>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, 근데? 여기 어떻게 올라가? 아, 이렇게 지우고? 피지컬, 아, 잠깐만, 사다리, 사다리. 자, 나무까지 5개를 찾아와야 됩니다. 자, <laughs> 지금 숨 막히는 대결. 자, 가만히 서 있는 거는 장대 찾고 있는 거죠? 자, 안 돼, 안 돼! 안 돼!
함정에 빠지는 게 뭐라고 이렇게 눈물 나게 웃기냐?
<laughs> 안 돼! 자, 아, 이거 빨리 등록부터 해놔야 되는데. 자, 올라가고. 나무까지 5개. 아, 나무 흔들어가지고. 왜 안 나오냐? 흔드세요, 대왕님. 흔들어주세요. 대왕님. 대왕님. 아, 와! 두 개만, 두 개만, 두 개만. 한 개만 더. 한 개만 더. 아, 나무까지가 안 나와요. 나왔다. 어디야? 주웠다. 5개. 먼저 갑니다, 대왕님. 대왕님. 먼저 갑니다. 안 내려가죠. 안 내려가죠. 안 내려가죠. 안 돼. 안 돼. <laughs> 대왕님, 저거, 저 일부러 하시는 거 아니야, 저거? 합격시키려고? 아, 왔다! 승리! 예! <laughs> 와, 2차 합격. 아, 장대 등록해놓자. 3차는 면접이에요? 아, 이제 게임 끝났구나. 아, 근데 저거 진짜 개미쳤다. 개잘 만들었다. 면접, 남이 면접인가? 아닌 것 같아. 여기 앉아서 보는 거야? 와, 남이 면접 아닌데요? 와, 눈썹. <laughs> 이 회사의 비전과 복지는 마일 티켓 50점. 아, 구체적이네요. 여기는 무슨 일을 하시는 거죠? 주민들을 저승으로 데려가는 일을 하는 건가? 주민을 판다. <laughs> 여기 와, 미에를 600장에 팔았다고요? 와, 여긴 정말 동숲의 저승이군요. 여긴 정말 지옥이군요. 부도덕이 도덕일세. 네. 묘지도 있네요. 와, 여기 다 그거예요? 여기 다 지나간 주민들이 아니야? 상품성이 떨어진 원리. 이봐요. 주민들은 상품이 아니야! 아, 장대 만드시려고 돈나무를 베셨군요. 이런. <laughs> 장대에 희생당한 나무들이구나, 여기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래도 나무가 있어서 다행이었네요. 지옥 박물관. 와, 이거 뭐야? 뭐야, 이게? 이게 왜 이어져 있어? 뭔 괴물이야, 이게? 이건 공룡이 아니라 괴물인데요? 안 이어진 애들끼리 붙여놔가지고 뒤틀린 괴물을 <laughs> 정말 지옥을 만들었는데? Sword and shield예요, 이거? 그러네. 창과 방패네. <laughs> 와, 이거 이렇게 기괴하게 할 수가 있구나. 화석으로다가. 굉장한데요, 이거. 와, 잠자는 화석. 병수대왕님 진짜 이거 장난 아닌데요? 아, 근데 잘 꾸몄어. 기괴하게 잘 꾸몄어. 내 스타일이야, 여기. 합격자의 길이에요? 저 합격한 거예요? <laughs> 미쳤다, 진짜. 와, 개쩐다. 연기로 파도 타기를 할 생각을 했어. 와, 이거 선물 즉석에서 한번 개봉해볼까요? 뭐 주셨지? 아, 마일 여행권. 아, 다 이건가? 아, 그치예요. <laughs> 아, 담백하게.